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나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제목, 불순종하는 요나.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요나에게 막중한 사역의 책임이 임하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앗수르 나라에 있는 니느웨 성읍에 가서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요나는 오늘날 이라크 나라에 해당되는 니느웨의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도망갑니다. 오늘날 스페인 나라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멀리 도망가게 됩니다. 요나가 도망간 이유는 요나 사 장 이 절에 자신의 고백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셔서 심판 대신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는데 요나는 그것이 못마땅하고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는 것도 싫고 전하는 것도 싫었던 것입니다. 요나서의 핵심은 비록 이방인, 즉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백성이지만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엿볼 수 있는 좋은 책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은 요나가 불순종하다. 사 절부터 십칠 절은 구원을 받은 선원들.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나의 이름 뜻은 비둘기입니다. 호세아서에 보면 비둘기는 단순하고 속이기 쉬우며 겁이 많은 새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도 등장합니다. 가드 헤벨에 사는 아밋대의 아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여로보암 이 세가 왕인 당시에 활동하였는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영토가 상당히 넓었고 그 힘이 막강했던 시절입니다. 요나가 가서 전할 니느웨는 비씨 팔 세기부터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앗수르 나라의 수도입니다. 앗수르에 대한 또 다른 경고의 메시지는 나훔에도 나옵니다. 나훔이 전한 말씀은 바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의 멸망에 대한 선포의 메시지입니다. 이 절에서 요나는 자기 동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원수였던 나라에 가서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활동합니다. 여기에서 니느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티그리스강 유역에 자리 잡은 앗수르의 도성으로 앗수르는 이스라엘의 큰 원수입니다. 비씨 팔 세기부터 하나님의 백성의 존재와 신앙을 위협했던 앗수르 제국을 가리키는 말이 되었습니다.
삼 절에서 요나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다시스로 도망쳤습니다. 욥바성으로 내려갔는데 마침 다시스로 떠나는 배를 발견하고 배의 삯을 낸 뒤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배에 올라탔습니다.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간 이유가 요나 사 장 이 절에도 나옵니다. 애초에 하나님은 니느웨를 심판하지 않을 것이고 용서할 것임을 요나는 알고 있었는데 요나는 이스라엘의 큰 원수였던 앗수르가 망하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 같습니다. 이 구절에 욥바로 내려갔더니 라고 하였는데 지리적이며 상징적인 의미로 봅니다. 또한 욥바로 갔더니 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욥바는 항구도시로 지금의 압바이고 갈멜산 아래 지중해 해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욥바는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에도 등장합니다. 여기에서 다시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시스를 또는 스바나, 스페인이라고 이해합니다. 남부 서바나의 페니키아 식민지인 그리스 도시 타르테소스일 것으로 봅니다. 요나는 니느웨에서 가능한 가장 멀고 정반대 방향으로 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라고 했는데 요나는 이스라엘에서 도망한 것이 곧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에는 흔히 신은 자기 땅에서만 예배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으로 봅니다. 사 절에 보면 선원들과 배에 탄 사람들이 일상적인 기상상태 속에서 일어나는 자연적인 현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사실 요나의 불순종 때문에 이들의 목숨이 위태한 상태까지 이르렀습니다. 이 구절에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라고 하였는데 이스라엘은 큰 바다를 항해하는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바다는 혼란과 악의 상징이었다고 봅니다. 오 절부터 육 절에 보면 뱃사람들, 사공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저마다 각자 섬기고 있는 신들에게 부르짖었습니다. 또 사람들은 배를 가볍게 하려고 짐을 바다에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배 밑창으로 내려가서 누워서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배의 선장이 요나에게 와서 그를 보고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자기 신에게 구해달라고 부르짖으라고 하였습니다. 저마다 자기 신들에게 기도드리는 모습은 이교도들의 모습으로 볼 수 있는데 이들은 요나에게도 기도할 의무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고대 시대의 죄인들을 찾아내기 위해 제비를 뽑는 방법이 흔히 사용되었습니다. 다시스로 도망가는 요나를 큰 바람과 큰 폭풍으로 막으시고 제비를 통해 요나를 찾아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요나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제비에 뽑힌 요나에게 사람들이 질문을 쏟아내는데 솔직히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요나는 자신이 히브리 사람이며 바다와 땅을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재촉하는 사람들의 질문에 요나가 자신의 신분과 지금 사정을 그대로 말하였습니다.
뱃사람들은 요나 이야기를 정확하게 이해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불어닥치는 큰 폭풍이 바로 요나 때문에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실을 알자 심히 두렵고 떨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제대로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행동을 보면 그는 하나님을 속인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하나님을 속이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머리로 믿는 것이 삶으로 옮겨져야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도 요나처럼 머리로만 하나님을 섬기며 나와 상관없이 신앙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황은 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당장 해결책을 찾지 않으면 모두가 목숨을 잃을 처지에 놓였는데 사람들은 도리어 요나에게 그 해결책을 묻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요나는 자신이 바다에 던져 큰 물고기에 들어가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러면 그는 자신이 바다에 빠져 모든 것을 책임지고 마무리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고 죽으려고 결정한 것으로 봅니다. 비록 주변의 환경에 따라 스스로 죽음을 택하려고 하였지만 이런 요나의 모습은 사장에 가서라도 하나님께 투덜거리면서 죽여달라고 말합니다. 이런 변덕스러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꾸준히 요나에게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면 요나는 쉽게 자신을 바다에 집어 던지라고 하였지만 사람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물건들을 바다에 던져 배를 가볍게 하고 노를 저어서 육지로 가고자 하였습니다. 십사 절에서 사람들이 여호와께 요구하는 것은 요나의 죽음에 대해서 자신들에게 책임이 돌아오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제비에 뽑혔지만 그를 죽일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또한 요나가 자신을 집어 바다에 던지라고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다에게 던지는 것이 합법적인 것도 아닙니다. 만약에 요나가 무죄였다면 그 모든 책임이 뱃사람들에게 돌아와 살인죄가 인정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께 구하고 구하였던 것으로 봅니다. 십오 절에 보면 다른 방법이 없자 마지못하여 뱃사람들이 요나를 바다에 집어던졌습니다. 십육 절에서 서원하였다는 말은 여호와를 섬기기로 작정했다는 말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에서 안전하게 육지로 가게 해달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다고 봅니다. 비록 잘 모르는 사람으로 인해 자신의 물건도 바다에 버렸고 심한 폭풍 속에서 힘든 고난을 겪었지만 이들은 하늘과 바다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주변 환경을 통하여 그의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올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요나의 잘못된 길을 바로잡아 주시고 또한 선원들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십칠 절에서 여호와께서 매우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요나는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서 지냈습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 두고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논란의 종지부를 찍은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요나의 이야기를 거론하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인자도 밤낮 삼 일 동안 땅속에 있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의 생명을 연장시키셔서 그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요나는 그 기회를 붙잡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비하셨다라는 표현이 요나에 네 번 나옵니다. 히브리어로 마련된다는 뜻으로 사용된 이 단어에서 볼 수 있듯이 피조물 세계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만 요나만 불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큰 물고기라 해서 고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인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 구절에서 삼킨다는 뜻은 요나를 구조하기 위해 사용되었다기보다는 히브리 동사는 전혀 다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다른 맥락에서 심판할 때 사용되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물고기가 요나를 삼킨 것을 두고 요나를 심판하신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요나는 그 심판을 받게 되고 이 장에서 회개로 또 회복으로 연결됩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때로는 요나처럼 불순종하다가 하나님께 징계를 만날 수도 있지만 평상시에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애매한 고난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까닭 없는 고난도 없겠죠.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을 우리도 잘 지키고 준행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과 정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스스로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백성도 사랑하시지만 요나도 나 자신도 사랑하고 계심을 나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웃을 사랑하는 것처럼 원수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하신 것처럼 원수를 사랑하고 요나처럼 불순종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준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